네, 감사합니다. 예, 오늘 본문에서 밤중에도 감사하라 이러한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바울과 실라는 억울하게 매를 맞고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러나 감옥의 한밤중에도 하나님을 찬미하고 감사했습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 뜻하지 않게 어두운 밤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도 하나님께 찬송하고 감사하라, 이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밤중에도 감사 찬송을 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한번 생각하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밤중에도 감사해야 하는 이유는 감사할 때 묶어진 착고가 풀리고 옥문이 열리기 때문입니다.
아멘.
오늘 본문 바울과 실라는 감옥에 갇히고 발에 착고가 채워졌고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한밤중에 기도하고 감사 찬양했을 때 지진이 일어나고 착고가 풀려지고 감옥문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감사는 기적을 일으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아멘.
사탄에 매여서 염려, 근심, 괴로움에 묶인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감사 기도하고 찬송할 때 그 모든 매어진 것이 풀어진다는 그 모습을 여기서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불평 원망은 아무 능력이 없습니다. 오히려 더 괴로움만, 고통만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감사하고 찬송하면 그 상황을 반전시키고 착고를 풀어주고 옥문이 열려지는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밤중에도 감사해야 될 이유는 인생의 밤도 필요하기 때문이다. 식물도 자랄 때요, 낮에 햇빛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밤의 어둠도 필요한 것입니다. 어느 해인가 농부들이 동네 가로등이 너무 밝아서 식물이 잘 자라지 못하고 열매가 맺히지 못한다, 그런 민원이 들어왔었어요. 그래가지고 가로등을 일찍 소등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식물에게도 밤이 필요한 것 같이 인생도 밤이 필요합니다. 제가 오래전에 어느 미술 전시회 구경을 갔어요. 미술 작품을 이렇게 감상하다 보니까 거기 제가 크게 감동받은 작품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 작품은 뭐냐면 이런 화분에다가 나무 모형을 이렇게 심어놓고 제목을 붙여놓기를 나무는 비를 맞고 자란다, 이런 글이었어요. 근데 그 글을 보는 순간에 저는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나무는 햇빛도 필요하지만 차가운 축축한 비도 필요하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도 그렇습니다. 햇빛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차갑고 축축한 비도 필요합니다. 저는 그 작품으로 지금까지 기억하잖아요. 큰 위로를 받았어요.
미국에서 크리스찬 억만장자 가운데 하이드라는 분이 있어요. 근데 그분은 굉장히 사업이 잘 됐는데 어떻게 하다가 부도가 났어요. 10만 달러의 빚을 지게 되었습니다. 근데 재미나는 것은 이 사람 빚을 지고 나서 인생이 달라졌어요. 이분이 그 고난 속에서 참된 신앙으로 거듭났습니다. 그때부터 고통 속에서 그는 새롭게 시작을 했는데 그 다음부터 교회를 열심히 다니는 거예요. 전에는 사업한답시고 교회를 멀리했던 사람이 그 어두운 밤을 맞았을 때 신실하게 교회를 출석했어요. 두 번째로는 하나님 앞에 11조를 정확하게 드렸어요. 많은 빚을 졌지만 빚을 내서라도 11조 하나님한테 도둑질한 거 갚아야 한다 해가지고 드렸습니다. 그래가지고 그가 다시 인생이 새롭게 시작을 했는데요. 모든 것이 회복됐어요. 나중에는 그가 엄청난 미국의 유명한 재벌이 됐어요. 그에게는 밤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 밤이 없었더라면 그는 이런 일이 없었을 거예요. 어느 목사님은요, 전에는 대중가요만 부르고 통기타를 치고 밤무대에 나가서 노래하던 이름난 가수였어요. 근데 그가 목에 식도염이 걸리고 위장병 걸리고 신장암이 걸렸어요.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시한부 선고를 받은 후에 그가 회개했습니다. 내가 어린 시절에 믿던 예수님을 믿자. 그래가지고 그가 예수님 앞에 들어가서 회개하고 간절히 나왔을 때 치료를 받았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분이 전국을 찾아다니면서 간증하고 노래로 찬양하고 순회 전도를 하고 그렇게 쓰임받아요. 목회를 하는데 목회도 잘하고 있습니다. 그에게 역경의 밤이 없었더라면 그는 어둠의 자리로 멸망했었을 것입니다. 인생에도 밤이 필요한 거예요. 어떤 사업하는 사람이 항상 돼지처럼 땅만 보며 살다가 병에 걸렸어요. 병원에 입원해서 이제 노상 하늘만 쳐다보게 되니까 회개했습니다. 아이고, 저는 돼지처럼 땅만 바라봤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하늘만 바라보라고 여기 입원시켰어요. 이제 앞으로 제가 하나님 앞에 잘 가겠습니다 하고 주께로 돌아왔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게도 밤이 필요해요. 그래서 우리는 찬양해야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 밤중에도 감사하는 이유는 밤의 역경이 사람을 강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영국 속담에 거친 파도가 유능한 선원을 만든다. 이런 아름다운 말이 있어요. 그 옛날에 겨울이 오면요, 보리밭에 나가서 막 보리를 밟았어요. 동네 사람들 다 나가서 막 보리를 밟아요. 어릴 때는 아, 왜 저렇게 아까운 보리를 막 발로 무자꾸 밟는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밟아야만이 더 많은 수확이 나온대요. 처음에 나오는 보리싹 그대로 두면요, 평균 100알이 안 된대요, 나는 게. 그러나 그 싹을 막 밟아버리면 나중엔 더 강한 싹이 나와서 보리가 평균 400알이 달린다고 합니다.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고난이든지 우리가 믿음으로 잘 소화하면 오히려 그것 때문에 감사하고 더 풍성한 열매를 맺어요. 축복을 가지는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고난이 올 때마다 아, 하나님이 나한테 보리받게 하시는구나 <laughs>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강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친 야생에서 자라는 식물이요, 온실에서 자라는 식물보다 더 생명력 있고 향기롭고 맛도 있는 거예요. 그 약초 캐는 사람들한테 말을 들어보니까요, 높은 바위 틈에 아주 열악한 환경에서 자라는 약초를 그 사람 더 귀하게 여겨요. 왜냐하면 약초가 뛰어나답니다. 그리고 값도 비싸대요. 그 6.25 때 그 미군 프로들이 잡혀서 이제 떼약볕에 풀을 뽑으라고 일을 시키면은 그들이 퍽퍽 쓰러진대요. 막 죽는데요. 그러나 고추장 먹고 고생하며 자라온 한국 군인은 떼약볕에 암만 일으켜도 안 쓰러져요. 끄떡없이 살아남더랍니다. 미군은 왜 그럴까요? 빵과 우유 먹고 평안히 살다가 고난이 오니까 견디지 못하고 쓰러지는 거예요. 우리는 밤의 역경은 사람을 강하게 한다. 그렇게 생각해야 되겠습니다. 네 번째로 밤중에도 감사의 이유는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고난과 역경의 밤을 맞이할 때 그걸 고통스럽지만은 하나님은 어떤 경우라도 믿는 자에게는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아멘.
어떤 경우라도 믿는 자에게는. 이 약속의 말씀 꼭 믿으시기 바라요.
아멘.
어떤 경우라도 합력해 선을 이룬다. 로마서 8장 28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니라 그랬어요. 그 요셉이 어린 나이에 그 아버지 사랑이 담긴 채색옷을 빼앗겼어요. 그리고 애굽 종으로 팔려갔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 악을 선으로 바꿔서 더 좋은 총리 옷을 입혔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그 요셉을 통해서 만민을 생명을 살리게 한 걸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선을 이루신 거예요. 그 아프리카에 선교를 떠난 어느 여자 선교사님이 계셨는데 그분은 위궤양을 앓고 있었어요. 아프리카에 가서 전도를 하는데 아니 한 달간 그 선교비가 안 오는 거예요. 본부에 선교비가 안 오니까 활동도 못하고 그냥 보리죽만 먹고 살았어요. 보리죽만 먹고 살았는데 한 달이 지나야 선교집에 도착해서 그걸로 이제 선교 활동을 시작하고 먹기도 했습니다. 후에 본국에 돌아와서 선교보고를 했어요. 처음 한 달 동안에 선교비가 안 와서 참 고통스럽게 있었습니다. 보리죽만 먹으면서 열심히 기도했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건강을 지켜줘서 감사합니다. 그렇게 선교보고를 하니까 한 의사가 그걸 듣더니 선교사님한테, 아유, 선교사님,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 위궤양은 반드시 보리죽을 먹어야 돼요. 다른 거 먹으면 더 악화됩니다. 근데 하나님이 보리죽만 먹으라고 한 달간 선교비를 안 보내신 겁니다. 그래서 그 덕분에 살았어요. <laughs> 하나님께 선을 준 거예요. 이게 사실인가 아닌가는 모르겠으나 미국의 한 젊은 청년이 교통사고를 당해가지고요, 다리 한 짝을 절단하게 됐어요. 이분은 기독교를 잘 믿었던 분인데 이런 불행이 다 왔을 때 굉장히 원망하고 또 회의를 느끼고 그렇게 후회를 아주 불평했대요. 근데 얼마 후에 하나님이 감동을 줘가지고 마음의 눈이 열려서 이제 그분이 아프리카 선교사로 가게 됐어요. 근데 그가 간 곳이 바로 그 마을의 식인종이 사는 곳이었어요. 그 식인종들이 아, 이거 먹을 것 같다 아주 좋아하면서 그 사람을 잡으려고 했어요. 그러자 이 선교사가 그래 했다, 이거 좀 먹으라고 자기 의족을 <laughs> 떼다가 주니까 선교사가 깜짝 놀라가지고, 아유, 이 세상에 이런 사람이 어딨냐, 이 사람은 바로 신이 내린 사람이다. 그래가지고 선교사 앞에 무릎을 꿇고 그 이유 때문에 그 식인종 그 마을에 복음이 전하는 데 성공을 했다고 그래요. 저는 이거 참 거짓말 같은 사실 같아요. 당나귀가 있었는데 어느 날 마을 우물에, 빈 우물에 빠졌어요. 그래서 동네 사람 다 모여와서 그걸 구조해 봤는데 실패했어요. 도저히 나올 수가 없어. 그러니까 주인이 할 수 없이 그냥 묻어버리자. 그래가지고 동네 사람들이 삽으로 그냥 그 우물을 그냥 흙으로 묻어버렸어요. 당나귀랑 같이 묻어버렸어요.
동네 사람들 막 흙을 막 불 때마다 막 당나귀가 막 울부짖었어요. 근데 얼마가 하는데 소리가 없어. 그 왜 그런가 하고 봤더니 당나귀가 떨어뜨리는 흙덩어리를 막 탁 털고 그걸 밟고 올랐은 거예요. 또 털고 일어서 다 나왔어. <laughs> 그래가지고 살아나왔어요. 역경이 생명의 디딤돌이 된 거야. 여러분, 우리에게 당하는 역경이 여러분 이렇게 합력해 선을 준다는 걸 꼭 믿으시기 바라요. 다섯 번째로 밤중에도 감사해야 될 이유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때문입니다. 어두운 밤 고난 속에서도 감사한다는 것은 아름다운 꽃 향기와 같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예요. 제가 늘 지나가는 길에요, 들꽃이 하나 있는데, 이름 없는 들꽃이지만은 줄기에 둘러가면서 꽃이 피어요. 아유, 영광스럽어요. 참 아름다워요. 제가 눈이 번쩍 뜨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게 무슨 풀인가 하고 컴퓨터로 조사를 해봤더니 익모초라는 그런 풀 같아요. 익모초. 그 익모초 그림이 꼭 똑같더라고요. 그렇게. 근데 그 익모초가 뭐냐? 쓴 풀이에요. 아유, 얼마나 쓴지 그거 여러분 그 쓴 것은 감당 못합니다. 그것이 쓴 것으로 우리 소화 안 되는 걸 소화제로 쓰는 약이에요. 약. 아니, 그렇게 쓴 풀에 줄기에 돌아가면서 꽃이 영광스럽게 아름답게 피었다는 게 얼마나 영광인지 몰라요. 제가 왜 그런 생각을 못했을까? 그것 좀 핸드폰으로 찍어놨어야 하는데 뒤늦게 찍으려고 했더니 벌써 졌더라고요. 네, 아까 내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인생의 쓴물로 고통받는 사람도 감사해 한다면 감사의 꽃으로 그 줄기를 덮을 때 하나님 영광이에요. 이게 하나님 영광이에요. 장미도 가시나무에 아름답게 꽃을 피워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아주 아름답죠. 가시가 가득한 인생에 감사는 가시 속의 아름다운 꽃처럼 영광스러운 거예요. 여러분, 밤에도 감사하는 사람은 이렇게 아름다운 향기 쓰는 사람. 하나님은 비천한 밤을 맞은 인생에게 찾아오셔서 꽃으로 둘러주셔요. 그래가지고 영광을 돌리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사막에서 자라온 천하고 흔한 떨기나무, 우리나라의 그 가시나무, 아카시아 꽃이랑 아카시아 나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사막에 자라고 천하고 흔한 떨기나무에 하나님의 영광의 불이 붙었어요. 그래가지고 거기에서 모세가 그걸 보고서, 그 영광을 보고서 자기 사명을 깨닫고 그 애굽에서 고난받는 자기 백성을 이끌어내는 사명을 거기서 부름을 받았어요. 하나님은 가시같은 메마른 인생에 이렇게 떨기나무 천한 그곳에 성령의 영광의 아름다운 꽃으로 둘러서 그걸 가지고 밤에도 감사하는 인생으로 이렇게 영광을 받으신 하나님이시에요. 여러분, 우리가 흔하고 천하고 가시나무, 사막의 가시떨기나무처럼 비천하다고 하더라도 우리 마음속에 여러분 감사가 흘러넘치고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흘러넘치면 여러분들은 아름다운 꽃입니다. 영광 받으신 하나님의 종이에요. 여러분들이 어떤 가시나무가 있더라도 거기에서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는 거예요. 인도의 간디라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잘 아시죠? 근데 그분이 시골에 갔다가 기차를 타게 됐어요. 그런데 많은 사람과 인사하다 보니까 기차가 출발하려니까 급하게 올라가다가 신발 한 짝을 떨어뜨렸어요. 그런데 그 간디가 어떻게 했는 줄 알아요? 기차가 막 떠나니까 자기 신발 또 한 짝을 벗어 던졌어요. 그러니까 수행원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물어봤을 때 간디가 그랬어요. 저 신발은 누군가 신을 것이 아니냐. 근데 한 짝만 있으면 어떡하냐. 두 짝을 신어야지. 그래가지고 던졌다. 그때 신발이 귀한 때라. 여러분, 한 짝 떨어졌으면 아유 아까워 안타깝게 생각하고 불평도 생기고 재수없다고 투덜거릴 수도 있는데 이 간디는 오히려 누군가에게 이 신발 한 떼를 선물하는 날이다. 그런 감사의 마음을 가졌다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밤중에도 감사하는 사람은 행복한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향기로운 삶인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인생에 가시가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감사의 장미꽃을 피워서 더 아름다운 인생으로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